우리는 뉴스에서 항상 최첨단만 봅니다. 그래서 반도체도 최첨단 반도체 뉴스만 보고 최첨단 기술, 최첨단 이유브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. 그러나 현실은 그건 일부고 대부분은 최첨단 아닙니다. 또 그러니까 기술 수준을 가지고 얘기를 한다면 사십오 나노 정도까지는 중국도 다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중국은 어디까지 만들 수 있냐? 지금 십사 나노까지는 자체적으로 해결이 가능하다. 대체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칠 나노미의 경우에는 상하이의 에스엠아이씨가 유일하게 생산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, 문제는 그걸 자국 중국 실력으로 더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중국이 그럼 칠 나노미로부터 breakthrough를 해야 되는데, 근데 여기에 여러 설비가 다 필요해요. 이제 그거를 수입을 못하게 하고 있는 거죠. 사십오 나노미, 뭐 예를 들어 십사 나노미, 뭐 이런 이유브이 장비는 할 수가 없냐? 할 수 있습니다. 최첨단 이유브이, 최첨단 어, 뭐는 못 들어간다. 네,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